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돼지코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스나이퍼님이 만드신 두 번째 탈출맵을 플레이해볼 거예요. 제작자 스나이퍼, 약간 오류가 있을 수도 있지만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엣, 엣, 나 오늘 타워스카이에 초대받았지. 오늘은 파티가 있는 날이야. 위층으로 가보자. 음, 파티는 밤에 한다고 하니 우선 돌아다녀보자. 위층에 가서 파티에 필요한 케이크를 만들까? 미션으로 가서 삼 층에 가서 이제 케이크를 만들자. 어서 케이크를 만들자. 케이크를 만들고 케이크를 가지고 위층으로 가서 탁자 위에 놓으시오. 여기다가 탁자 위에 놓고 밤이 됐으면 올라가세요. 밤이 되지 않았으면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우와, 정말 근사하다. 저희 타워스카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파티 후 동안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위층으로 올라가 볼까? 우와, 여기서 좀 놀아야지. 아, 방송이다. 이제 곧 눈축제가 벌어질 예정입니다. 눈축제는 칠 층에서 하는데 위 층에서 올라가자. 여기서 눈이 내린다는군. 버튼을 누르자. 우와, 너무 신기하지 않은데? 우와, 눈이다. 계속 보시죠. 더 없나? 위층으로 가보자. 우와. <laughs> 그게 눈이야? 어? 어? 위층에서 뭔 소리가 나는데? 사람들이 여기 있었네. 파티인가? 나도 놀아야지. 유후. 올라가세요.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더러워? 미션. 이 방을 깨끗이 청소하세요. 청소한 후 파티를 즐기십시오.
짜짜짜.
이거 유리까지 부셔버렸네.
맛있었어.
음.
자, 청소한 후 즐겨갑시다. 어, 올라갑시다. 후, 이제 좀 놀아야지. 아, 이것은 눈이다. 부시자. 우와, 눈이다. 신기한데? 네, 이게 무슨 소리? 화재 발생, 화재 발생. 모두 다 대피하십시오. 무슨 소리야? 일단 내려가자. 최종 미션, 타워 스카이에 탈출하라. 먼저 물탱크를 찾은 후 터트린 후 폭발 장치를 찾으십시오. 그 다음 어딘가에 있는 탈출구를 찾아 벽을 터트리십시오. 그 다음 나와서 탈출하시면 됩니다. 물탱크는 반드시 깨야 합니다. 팁, 빨리 찾아야 한다. 여기 물탱크가 있었어.
치아 보호까지 매일매일 빈틈없이.
뒤, 어? 그러네. 물탱크가 있네. 나무.
알래스카 청백배요.
곧 있으면 불이 내려올 거야.
깨끗하게 자란 연어. 건강한 씨제이가
탈출구 어딨지? 탈출구가 어디 있었지?
건강한 연어 전문가 씨제이 알래스카 연어.
탈출구다.
살다 보면 우황청심원이 꼭 필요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광동 우황청심원. 상쾌한 숨결로 자신있게 다가가세요.
살려주세요.
아이스 브레이커스.
이제 따사! 뒤는 활!
킨더초콜릿 속에는 부유한 팔십여 단백질이
아차. 뭐지?
아이들도 좋아하고 저도
뭐 하나 터졌규.
노르웨이의 겨울은 보습이 필요해요.
무슨 일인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볼까요?
뉴트로지나 핸드크림. 노르딕베리의 놀라운 생명력으로 세 배 더 촉촉하게. 노르딕베리 핸드크림. 새로 나온 바디로션.
용, 용암이 흐르고 있어. 헐. 크리크리.
우리는 인연을 나눕니다. 피부색, 종교, 언어도 다르지만 오십 개국 오천육백오십만 명의 사람들이 특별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헛. 헛. 어, 왜?
우리는 희망합니다. 우리가 만든 인연으로 많은 아이들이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게 되고 자신의 미래를 선택할 수 있기를.
뭐야, 씨.
우리와 함께해주세요. 우리는 클랜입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후, 탈출했다. 조금만 늦어서도 큰일 날 뻔했어. 해피엔딩 안으로. 배드엔딩이다. 앞으로 go go. 안 죽는데? 그래? 안녕하세요, 스나이퍼입니다. 제 탈출맵 재미있으셨나요? 이번 탈출맵은 약간 오류가 있을 수도 있고 짧아서 약간 허술했지만 재미있게 플레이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재미있고 발전된 탈출맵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어떻게 즐겁게 보셨나요? 네, 제가 스나이퍼님의 두 번째 탈출맵을 플레이했는데, 자, 제가 하마터면 용암 친구들에게 죽을 뻔했습니다. 오, 이거 어떻게 된 걸까요? 와, 신기하다, 근데 진짜. 타워가 거의 다 떴다! 어, 신기하네. 자, 그럼 여러분, 안녕!